이건 지금 황화 잎말림 바이러스 걸린 포장 나무고요. 지금 전체로 보면은 이파리 개수가 한 15장 이상 되고 있는데요. 지금 사실은 요즘 시기 12월 중순 정도라고 하면은 측고 한 4, 5m짜리 50, 5m, 4m 50 정도 되고 있는데, 이 정도 질 같은 경우에는 한 9장 전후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제가 판단할 때 여기까지 따줘야 그나마 열매가 좀 커질 것 같습니다. 너무 과번무된 상태입니다. 지금 광량에 비해서 잎이 너무 많고요. 보시면은 지금 과일이 보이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서 보면은 이 과일이 전부 다 노출되어 있어야 되는데 전부 노출이 안 되어 있고 잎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과일은 더 작아지고 잎은 더 커집니다. 그래서 과일이 햇빛에 노출될 수 있도록 이파리를 여기까지 다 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렇게 되면은 과일이 햇빛을 못 보게 되면요, 과일로 갈 양분이 잎으로 가면서 잎이 더 커지고 또 잎이 커지니까 더 적엽을 더 강하게 하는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이파리 보게 되면 지금 이렇게 아래로 쳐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작은 수엽들이 여기서 이제 발생하고 있는데, 이런 데서 작은 잎들이 발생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광합성에 필요 없는 이렇게 또 잎이 나오려고 하거든요. 이런 데서요. 보면은 과일로 갈 양분이 잎으로 가서 잎을 새로 만들므로써 생산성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게 보시면 또 이렇게 보면 지금 계속해서 액화가 발생하고 있거든요. 이런 데서요. 계속 발생하고, 이거 다 필요 없는 겁니다. 양분에 이게 만약 과일로 가면 과일이 더 커지겠죠. 이것들이요. 통상적으로 볼 때 과일은 97%가 물이고요. 이파리는 한 80%, 85%가 물이기 때문에 이파리 1g은 과일의 3g 이렇게 4g과 똑같습니다. 이것들이요. 그래서 이파리가 잎이 너무 크게 되고 잎에서 작은 수엽들이 애가가 발생하게 되면은 이래서 애가가 발생하게 되면은 이제 문제 생깁니다. 과일이 작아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여기 보시면 이파리가 노랗게 변했는데요. 이렇게 변해 있죠. 물론 이게 이제 분석을 해보면 칼슘 결핍, 가리 결핍이 나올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칼슘하고 가리 결핍이 나온 이유가 그게 양분이 모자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여기 결로가 발생하게 되면은 그곳에서는 이제 증산이 발생하지 않게 되고, 증산이 발생하지 않게 되면은 양분의 결핍 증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공급하는 양분과 상관없이 이 세포를 통과해서, 그러니까 증산을 통해서 세포를 통과해서 양분이 과일 끝까지 도달해야지만 이파리가 이제 양분을 공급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결로 일액이 생기게 되면은 이런 이파리 증상이 생기고요. 이건 또 바이러스 걸린 나무고요. 바이러스 걸린 나무고, 또 이파리가 하여튼 너무 많습니다. 다 잘라줘야 돼요. 전부 다 여기까지는 다 쳐줘야 돼요. 이파리가. 보실게요. 여기 보면은 저 위에 이제 화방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gasps> 16잎이 되죠? 이건 엄청 많이 합니다. 지금 이 이파리가 햇빛을 보겠나요? 하루 종일? 못 볼 거예요. 하루 종일. 얘도 잎을 못 보죠. 워낙 이파리가 보면 이렇게 아래로 쳐져 있잖아요. 이렇게요. 이게 서 있는 이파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야 그 햇빛이 그러니까 그 과일 햇빛 노출되기 때문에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 있다는 얘기는 이 과일은 하루 종일 햇빛을 못 본다는 얘기가 됩니다. 얘들은. 그럼 과일도 익지 않고 과일은 작아지고 광합성 양분은 잎만 키우는데 소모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지금 다 보면 이파리가 이렇게 아래로 쳐져 있죠. 이렇게요. 얘도 아래로 쳐져 있고, 그리고 아래 쳐져 있으면은 과일을 더 감싸게 됩니다. 여기는 물도 떨어지는 모양인데요. 이렇게 하여튼 결로 생기면 이파리가 하엽지게 되고요. 예, 다 잘라내야겠죠, 얘들이. 여기는 특이하게도 온풍기인데 레일은 깔았습니다. 얘들은 레일 깔아야 이 측고 4m, 5m를 활용할 수가 있게 되겠죠. 참고로 저기 보면은 까치발이라고 하죠. 저기 기둥과 중방과 기둥을 연결하는 저 선이 저기 그 문제가 있는 게, 저런 경우에는 지금 이 꺾어서 저기를 조였잖아요. 저렇게 되면 힘을 못 받습니다. 실제로 저거는. 그래서 그 바람이 불거나 이럴 경우에 저기 꺾일 위험이 높아집니다. 저기가 파이프 꺾여버렸죠, 저기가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과방걸이 이렇게 해서 걸어주면 좋죠. 근데 이게 꺾이게 되면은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초세가 너무 강하다, 잎이 너무 많다, 그리고 잎이 또 모양도 안 좋다, 잎이 섰으면 좋겠는데 전부 아래를, 이파리가 아래를 보고 있잖아요. 전부 다 이 아래 보고 있으면은 굉장히 상태가 안 좋은 겁니다. 예, 과번무 중에서도 더 안 좋은 과번무. 이파리가 다 잘라내는데 지금 과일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과일 하나도 안 보이죠? 이렇게 보면 과일이 다 보여야 되는데, 저 위에 보이는 건 저 뭐인지 아시죠? 저게 결로수 바지인데요. 가끔 가다가 결로수 바지가 잘못된 농장들에서 물이 막 쏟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 물이 크게 떨어지지 않은 걸로 봐서 결로수 바지에 문제가 없는 걸로 보이고, 그리고 결로수 바지에 물이 차게 되면은 결로수 자체가 차갑기 때문에 또 결로가 바깥에 또 생깁니다. 그래서 이 온실 같은 경우는 이제 커튼 같은 경우가 문제가 있는데, 커튼이 두 겹 다 햇빛이 통하지 않는 어두운 고온다계 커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저기 환절기 때 환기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배지도 무게 볼게요. 배지 무게는 적당한 편입니다. 지금 이건 배지가 코이어 배지치고는 좀 작은 배지거든요. 한 15리터 정도 배지로 보이는데 이런 경우에는 15리터가 살짝 안 될 것 같네요. 이런 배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늦게까 조금 물을 요즘 같은 경우에 코이어 배지에 한 12시에서 1시 사이 물을 끄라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 12시 반부터 1시 반 사이까지 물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배지 볼륨 작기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죠, 과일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시간이 3시면은 이거 물 끄는 지가 2시간이 넘었어야 되는데 지금 그리고 줄기거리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중간에 댐이 생겨 갖고요. 이게 지금 이 댐이 생겼잖아요. 댐이 생기게 되면은 이쪽에 물이 넘어가지 않아서 물이 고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입구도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이쪽에 한쪽만 뚫어놨잖아요. 저쪽만. 그러면은 이쪽에 물이 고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지금 양쪽을 물을 뚫을 수 있도록 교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작은 뿌리파리가 지금 날아다니고 있는데 방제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뿔나방 트랩으로 보입니다.